주의보 속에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던 사람이 파도에 휩쓸려 숨졌습니다.
위험천만한 갯바위 낚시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외줄에 몸을 의지한 채 40분이나 힘겨운 사투를 벌여 고립된 50대 낚시꾼을 구조합니다.
어우,
다행이다, 구조돼.
어머, 어머, 어머.
물이 갑자기 저렇게 찬 거죠?
낚시꾼들이 갯바위 낚시를 즐기다가 사고를 당해서 저희가 구조로 나가는 경우가 꽤 많은데요.
네.
대표적으로 사고 유형 첫 번째는 낚시에 집중하다가 밀물 시간, 들물 시간을 놓쳐서 고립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바닷물이 차오르는데도 빠져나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밀물의 속도 때문입니다.
과연 밀물이 얼마나 빠를지 서해 갯벌에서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해양경찰 구조대원이 차오르는 밀물과 동시에 갯벌 바깥으로 출발했는데요. 밀물이 느리게 차오르는 것 같아도 최고 시속 10에서 15km에 이른다고 합니다.
빠르네요.
성인이 걷는 속도보다 두세 배 빠르게 밀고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갯바위 낚시를 할 때는 물때를 정확히 파악해서 물이 들어오는 시간에 알람을 맞춰놓고 여유 있게 천천히 빠져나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람이 중요해요.
네.
왜냐면 이제 빠져서 그냥 낚시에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맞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파도에 휩쓸려서 사고를 당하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맞아. 저걸 인생 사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아찔한데.
저 파도 보세요.
저기서 어떻게 사람이 버티고 서 있을 수 있겠어요.
너무 위험해요.
어머, 어떡해. 사라졌어요.
잠깐만요. 뭐야?
사람 어디
어떡해.
특히 갯바위 낚시를 하실 때는 잊어서는 안 되는 필수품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구명조끼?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하셔야 됩니다.
잡아주세요, 월척.
우리 생존함과 보통남 안전하게 준비 마치고 갯바위 낚시 시작하는 건가요?
기다리시면 돼요, 캡틴. 예.
어우, 보통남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야, 보통남.
아이스박스 안에 뭐가 많이 들었네요.
촬영이 아니라 거의 놀러 왔는데.
뭐 한 2박 3일 계실 건가요?
들어주시나요?
아, 맛있겠다.
고기를 잡아서야 맛있니까?
저런 데서 라면은 진짜 너무 맛있어요.
꿀맛이죠, 꿀맛.
어디 가요?
아니, 좀 즐겨야죠. 좀 바다랑 좀 가까워지기도 쉽고. 와, 이제 또 오겠어요, 이런 데를.
어디
분위기에 취했구나,
잠깐만, 잠깐만, 저거 안 되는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저러다 사고 나는데.
네.
아, 나 이거 꼈어.
어떻게 됐어요?
아니, 발목 꼈어, 지금.
이게 실제로 이제 갯바위에서 미끄러지는 사고가 많이 일어나죠?
네, 맞습니다. 갯바위에서 일어나는 사고 중 가장 대표적인 사고가 미끄러져 떨어지는 낙상 사고입니다.
와.
아, 지금 왜 빠진 거예요?
어머, 어머.
어우.
지금 다양한 사고 사례를 영상으로 보고 계십니다.
네네. 그쵸.
그쵸. 구조 요청부터 하셔야죠.
놓친 거.
전화가 안 터지는데? 지금 여기?
전화가 안 터진대요.
큰일 났네.
배터리 확인해봐요, 배터리.
전화가 안 돼요.
큰일 났네. 이거 어두워지는데.
저 다리로는 그냥 못 나올 것 같은데.
자, 기다려봐요. 단단한 일단 나무가 주위에 지금 없으니까 우리 나무 젓가락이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 나무 젓가락 세네 개를 단단하게 묶어가지고 줄로 묶은 다음에 부목을 쓰는 게 좀 더 좋은데 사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손수건밖에 없다 보니까 손수건으로도 좀 고정을 해서 제가 임시방편으로 응급처치를 해서 부목을 한 거죠.
네. 네.
아, 캡틴이 준비한 거예요? 다 이렇게?
발목은 안 돌아가게끔 일단 응급처치는 제가 했어요.
생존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죠. 이제 밤이 되거나 이러면 굉장히 추워지잖아요.
겨울철 바다가 정말 무서운 게 해가 지기 시작하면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네.
지금 보통남이 옷을 굉장히 얇게 입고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부상까지 입고 있고요. 저 상태로 계속 방치하다가 체온이 내려가게 되면은 정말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체온 보호가 굉장히 시급한 상황입니다.
돗자리?
저 뭐예요?
아.
그렇죠. 저렇게 은박 돗자리를 접어가지고 이렇게 덮게 되면 바람 그리고 찬 공기를 막아줄 뿐 아니라 이게 체온이 사실 외부로 방출되는 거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죠.
네.
좀 낫네요.
좀 따뜻해?
좀 나요.
목을 따뜻하게 해야 돼.
그리고 돗자리든 비닐이든 가지고 있는 용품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그 시체가 그 외부 차가운 공기를 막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덮어보시면 굉장히 따뜻해요. 금방 열이 또 체온이 방출되면서 이게 갇혀 있다 보니까 이게 따뜻해지는
그러니까 목과 머리를 따뜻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군요. 네.
배가 우리 발견할 때까지 제가 계속 구조 신호를 할게요.
어떻게
사실
구조 신호를 어떻게 해요?
질러야 되나?
어두워지면 진짜 큰일 나죠.
아.
어? 잠깐만, 이거 준비한 거예요?
이런 게 있구나. 그럼 낚시 갈 때마다 항시 챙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이게 만일 사태를 대비하면 우리가 참 꼼꼼하게 준비하는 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최악의 상황에서 멀리 보이는 선박에게 구조 신호를 보내려면은 연막탄이나 불꽃 신호기 등을 생존함처럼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누가 보겠죠?
그쵸.
저 누가 꼭 봐야 되는데.
준비를 철저히 해서 가야겠네요.
자, 우리 불꽃 신호 지금 보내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불러요, 캡틴 이제.
근데 저기 시간이 짧아서. 어, 봤다!
보통남! 보통남! 자면 안 돼요?
불러요, 캡틴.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불러.
조금만 참아요. 해경이 우리 발견했어요, 이제.
언제 와요?
해경이 우리 발견했어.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요, 기다려. 그대로 있어요.
근데 배를 가까이 안 대고 왜 헤엄쳐서 오는 걸까요?
헤엄쳐서?
구조정 같은 경우에 아래가 좀 많이 나와 있거든요. 배 아래쪽에. 그래서 바위에 부딪혀서 파손될 우려도 있고, 그리고 구조종에 구조대원들이 탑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떨어진 데서 입수해서 구조해서 이렇게 데리고 오는 이런 식으로 구조가 이루어집니다.
예.
저희를 구조하러 오신 분이 교수님이십니다.
아, 박인환 교수님이에요?
오, 정말?
멋있다. 아, 저런 일 하시는구나.
스튜디오에 있는 모습이랑 완전 다르시대요.
오늘 박인환 교수님 활약 엄청나시네요.
그러니까요.
아니요, 지금 나왔어요. 예.
맞아. 밤 되면 너무 추워지죠.
깜빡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내가 진짜 죄송합니다, 내가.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로 내가 다시는 안 먹겠습니다.
아, 이제 늦지 않게 그 정도 진짜 그건 진짜 천만다행이네요.
네, 정말 금방 어두워지거든요.
저렇게 구조를 당할 때 요 구조자들의 행동 수칙 같은 것도 있지 않나요?
네, 있습니다. 우선은 구조대원을 믿으셔야 하고 저 레스큐 튜브뿐만 아니라 부력재를 들고 저희가 접근을 하기 때문에 행동 지침을 따라주신다면 안전하게 구조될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가 갯바위에서 고립되었을 때 생존하는 법을 도전해봤습니다. 그리고 보통남과 저 생존왕은 성공했죠?
네, 했어요. 했어요. 너무 추워요.
구호 외치고 이제 마칠까요?
네.
너무 추우니까.
네.
자, 갯바위 고립 생존
성공! 아, 미안하다.
성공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우리 미스터 생존왕과 보통남 두 분 다 정말 고생했다는 거 화면 속이지만 확실하게 알겠습니다. 낚시 인구가 1,000만이라고 하잖아요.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낚싯배가 침몰했을 때 탈출하는 법, 그리고 갯바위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지, 혹시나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 수 있었던 오늘 알아야 산다 중요한 생존법들을 확실하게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많이 배웠습니다.
예.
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거겠죠?
네, 즐겁게 낚시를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최고니까요. 생존 키트 챙기듯이 안전에 필요한 준비를 확실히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차를 타면 꼭 안전벨트를 하듯이 구명조끼를 꼭 입으셔야 됩니다.
네.
네.
구명조끼는 생명줄입니다.
자, 오늘도 잘 배웠습니다.